혈관 청소라는 유사과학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혈관 청소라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아주 그냥 기발한 마케팅이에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혈관질환은 한국인의 사망 원인 2위, 3위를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흔한 질환입니다. 그래서 일부 업체에서는 이런 불안감을 활용해서 혈관 청소라는 말을 마케팅 용어로 씁니다. 혈관 청소. 와, 그냥 듣기만 해도 참 솔깃하죠? 혈관을 청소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주로 나토키나제, 홍국, 그리고 폴리코사놀 이 세 가지가 혈관 청소를 해준다는 대표적인 제품들인데요. 나토키나제는 혈액이 응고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아스피린이 하는 역할이랑 비슷한 거예요. 홍국이랑 폴리코사놀은 효과에 대한 논란은 조금 있지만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 위해서 사용이 됩니다. 고지혈증 약이 해주는 역할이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피가 탁할 때 피를 맑게 해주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제품들 광고에서는 노폐물이 축적돼서 막히기 일보 직전인 동맥경화 혈관을 보여주면서 이 제품들을 복용하면 혈관 내 노폐물이 말끔하게 제거될 수 있을 것 같은 인상을 심어줍니다. 실제로 마대자루 같은 걸로 이렇게 혈관을 박박박 닦아내는 그런 이미지를 사용을 하는 제품들도 있어요. 그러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동맥경화에서 노폐물은 혈관 표면이 아니라 혈관벽 내부에 축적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쉽게 제거할 수가 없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물이 흐르는 수도관 이 내벽에 물때가 끼는 것처럼 이렇게 노폐물이 차곡차곡 쌓이는 것이 아니라 수도관 벽 자체가 녹이 슬고 금이 가고 손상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수도관 내부에 흐르는 물의 수질이 개선이 되었다고 해서 녹이 슬고 금이 간 수도관이 회복될 수가 있을까요? 동맥경화라고 하는 것은 진행을 더디게 하거나 정지시킬 수는 있어도 후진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동맥경화는 수십 년에 걸쳐서 혈압으로 손상된 혈관 내벽 안으로 콜레스테롤이 비집고 들어가고 그 콜레스테롤을 면역세포가 집어먹고 산화를 시키고 주변 혈관 조직들을 망가뜨리는 일련의 과정이 오랫동안 반복되고 축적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혈관 내벽이 자주자주 손상을 받게 되고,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이 손상된 혈관 내벽 안으로 콜레스테롤이 쉽게 비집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동맥경화에 아주 아주 취약합니다. 이런 이유로 동맥경화는 고혈압과 고지혈증을 잘 관리해야 겨우 예방 정도만 가능한 겁니다. 혈관 벽 안에 이미 축적된 노폐물을 제거할 수 있는 약은 없습니다. 결국 파이프가 녹이 슬고 금이 가게 되면 파이프를 직접 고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혈관벽 내부에 노폐물이 계속 축적이 돼서 혈관이 좁아져서 막히지 않도록 혈관을 넓혀주는 스텐트 시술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스텐트 시술을 하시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도 익숙하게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혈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수적이고 고혈압이랑 고지혈증을 조기에 발견을 해서 약물 치료를 통해 혈관이 망가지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예방이 최선이라는 얘기죠. 동맥경화는 영양제 몇 가지 바짝 먹는다고 해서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 있는 질환이 절대로 아닙니다. 혈관 청소라는 거짓말에 속지 마세요.